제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 며칠인가 그때 백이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그 사이 얘기할 때가 육십만 원 가격이었거든요. 근데 그건 쇼츠캐 터질 거라고 봐서 그런 거예요. 그때보다 실적이 좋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overshooting이죠. 근데 이거를 value, valuation 계산으로 해서 고점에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즐기세요. 즐기되 언제든 빠져나올 마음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아니 그, 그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요? 이차 전지가 에코프로의 급등과 함께 다시금 왕좌의 탈환을 노리는 것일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순환매인지 강력한 주도주 교체 신호탄인지 오늘 그 흐름 명쾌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iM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창환 영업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도체도 사실 반도체가 잘 나가는 에이아이 섹터가 잘 나가는 와중에 갑자기 또 코스닥에서 이차 전지에 대한 이게 확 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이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네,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 그것도 추가 말씀드리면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반등할 때는 얘도 physical 에이아이 테마가 확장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전에 전고체 배터리로만 이렇게 보면 안, 주가 안 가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랑 그 현대차가 지금 휴머노이드 아틀라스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마-, 그 만들기로 둘이 협약이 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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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발하기로. 근데 거기 전고체 배터리를 쓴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차 전지 섹터에 로봇과 전고체 배터리 테마 같이 붙어버린 겁니다.
네,
근데 이거는 실적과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건 어떤 거냐면 이것도 valuation이 re-rating이 되는 거예요.
아, 음,
valuation 기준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차 전지는 지금 현재 올라가는 이 주가의 그, 이, 그러니까 전, 당, 그 로봇과 전고체 테마가 같이 붙었단 말이에요. 이 테마는 섹터의 valuation 기준을 올리는 이슈예요.
음.
근데 주가의 상승은 이피에스만 올라가는 것보다 valuation 상승일 때가 더 가파릅니다.
아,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 오른 것보다 그 valuation이 더, 어,
valuation이 올라갔을 때 다섯 배 받던 게 이십 배 받고 이러면 더 올라가는 거죠. 이수페타시스 주가 왜 가는데 예전에 피씨비 기업으로 했을 때는 PER 세 배, 네 배 받다가 에이치비엠 기업 그러니까 막 이십 배, 삼십 배 이런 식으로 받아버리니까 그럼, 그럼 배잖아요.
음,
배로 올라간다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valuation re-rating이 이루어질 때는 주가가 무섭게 올라가요. 그런 기업을 잘 봐야 된다는 거죠. 구조적 성장 나왔는, 나오는데 valuation 자체가 아예 기준이 바뀌어버리는 기업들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차 전지의 전반적인 그림은 로봇과 전고체 배터리라는 강력한 내러티브와 그, 그걸로 이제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것만으로 한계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코스닥 삼천이라는 정부 테마가 붙어버린 거예요.
아하. 아하.
그러니까 이제 어 코스 미, 그 투자자들은 믿은 거죠. 일단 코스닥은 올라 어떻게든 올라가겠구나.
음.
종목은 몰라. 하지만 이건 붙자.
음.
기관들도 눈치 보다 붙어. 고, 외국인들도 어 이거 더 갈 것 같아. 같이 붙어. 그러니까 이제 일단 기관들이 딱 들어 외국인들 들어오는 거 딱 보자마자 음. 기관 다 달라붙고서 더 매수가 매수가 더 부르는 현상이 지금 길어지고 있고 진행 중인데 네. 이게 언제까지 진행될지는 좀 더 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해 근데 조심하실 건 뭐냐면 아마 이, 아마 이 사전 질문 이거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혹시라도 반도체에서 이차전지 주도주 바뀌는 거냐 이렇게 보면 큰일 나요.
네네. 아, 그러니까 아, 반도체에서 이차 전지 주도주가 바뀌는 걸로 이해하면 안 된다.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큰일 나.
아, 아.
반도 지금의 본인 계좌에 반도체 주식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없으면 그게 리스크입니다.
아하.
이 장을 끝까지 못 먹어요. 그러면 이 강세장을 끝까지 먹으려면 반도체 뭐 저는 뭐 현대차는 알아서 선택하시고 뭐 이차전지는 에코프로 집중하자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특히 반도체가 포트에 없으면 이 곧 이 랠리를 끝까지 못 가는 수가 있어요.
음. 음. 아하.
왜냐면 실적과 valuation re-rating 동시에 일어나는 기업은 반도체 삼성 하이닉스밖에 없어요 지금요.
지금 이제 약간 예, 심장이 강심장이 아니신 분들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들고 더 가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럼 무조건 그냥 끝까지 음,
그래서 잘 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반도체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제가 그래서 반도체, 휴머노이드 로봇, 바이오, 이차전지 이 네 개의 핵심 축을 중심으로 해서 어느 섹터, 그리고 코스닥과 코스피도 적절히 분산해가지고 어느, 어디가 혹시라도 좀 쉬거나 기스가 나도 계좌에 탈이 없게끔.
포트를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차전 투자하시면 이차전 부러지면 다 죽어버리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끔 그 포트를 제안을 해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음.
계속. 그래서
그럼 이차 전지 중에서 에코프로 지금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에코프로 오늘 이제 단기 과열인데 이제 십육만 오천 원이면 팔십오만 원이잖아요.
에코프로
예전 분할 전 가격이.
네.
그러면은 이십, 그 이십삼 년 오월 달 가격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될 텐데 그 이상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오십만 원, 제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 며칠인가 그때 그, 그 육십만 원일 때 백팔십이만 원 얘기할 때가, 그러니까 그리고 백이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그 사이 얘기할 때가 육십만 원 가격이었거든요. 근데 그건 쇼츠에서 터질 거라고 봐서 그런 거예요.
음.
지금은 그런데 그러면 그때보다 실적이 좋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지금은 overshooting이죠. 근데 이거를 value, valuation 계산으로 해서 고점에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즐기세요.
즐기라고요?
네, 지금 랠리를 즐겨라.
아.
즐기되 언제든 빠져나올 마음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응. 아니 그, 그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요, 그럼?
금융투자 수급이 줄어들 때, 지금의 금융투자발 매수가 현격하게 줄어들 때, 예, 이런 뭐 조단위 매수가 아니고 매수가 약하, 약하게 하면 고점 신호가 오는 겁니다.
아. 응. 음. 줄어들 때? 어.
또 아, 그럼 돈 떨어졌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코스닥 개별 종목 보면 valuation이 어질어질 하잖아요.
네.
로보, 그러니까 레이모 로보틱 칠천 배부터 해서 지금 에코프로비엠도 뭐 이백오십 배 이런데, 그런데 이제 그 에코프로는 valuation을 어, concern이 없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더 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이, 이 이천이 주주들 에코프로에 대한 애정이 남달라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비엠보다 에코프로는 진짜 안 팔고 싶어해요.
네. 음.
그래서, 그래서 버티신 것도 있고, 음. 그리고 그래서 저점에서 세 배 넘게 올라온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데 어, 지금은 이제 단기 과열인 건 분명합니다. valuation으로 너, 상당히 비싼 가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쉽게 말 여기서 막 다 이런 것보다도 이 금융투자발매 수급이 끝나는 시점, 네, 그때 빠져나와야 된다.
음. 끝난 시점. 음. 그때 빠져나야 된다.
예, 그때. 그리고 지금 어쨌든 지수는 단기 과열이기 때문에 지금 쫓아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 지금은 쫓아들어가면 안 된다.
예, 쫓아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포트, 그러니까 저 코스피의 코스닥의 대장주를 잡아놓고 그 분산, 그 비중을 잘 분산을 해놓고서 어느 쪽이 가도 상관없게끔. 그러니까 적어도 랠, 이 랠리에는 뒤처지, 소외되지 않으면서 그래도 전체 자산은 우상향하는 구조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걸 이번에 만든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는 지금 쫓아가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나는 지금 코, 코스닥 삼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난 코스닥에 뭔가 들어가고 싶은데, 야, 지금 에코프로는 이미
그러니까 종목으로 사면 안 되고 이티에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티에프로 들어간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티에프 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그러면 이제는 이사님도 이티에프 쪽으로 관심.
아니요, 저는 종목으로 다 갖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옥석을 골라낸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바이오는 삼천당 제약이라고 본 거고, 올해, 올해 바이오 주도주는 삼천당 제약이라고 본 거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쪽에서는 제가 그랬잖아요. 가장 영업 이, 그러니까 이익의 성장폭이 가장 가파른 기업이 이차전지에서 에코프로다. 음. 니켈 프로젝트 오천억 그 투자 이익이 나오니까 그 일 단계 천팔백억에 어, 이 단계 삼천억 이상이 나온다 하니 그러면 사천팔백억에 자회사 이익 뭐 하면 오천억 이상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에서 오늘은 좀 단기 가열이기 때문에 제가 막 다 팔 이런 얘기보다도 좀 그 단기 가열인 거는 감안하고, 이건 원래 기계, 근데 기계적 보통 이럴 때는 기계적으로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데, 다만 지금의 장세가 이 금융투자발의 이 포모성 매수 때문에 가기 때문에 이런 게 멈추기 전까지는 주가 더 간다. 그러니까 이게 경험 보지 못한 장이고, 그리고 쉽게 고점을 예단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건 더 가져가는 게 맞다. 오늘은 이제 단기가열 좀 들어갔으니까 약간의 비중 조절, 그 비중 조절을 만약에 코스닥 쪽에 너무 쏠려 있으면은 뭐 오늘 뭐 삼, 그, 뭐 천, 그 다른 이제 주, 그 코스피 주도주에서 좀 눌려 있는 것도 좀 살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